포커스만 두 대째 타고 있는.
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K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 정승현님과 함께 정승현님의 자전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오늘 이 장소를 대여해주신 사이클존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본인 자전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구독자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포커스 자전거 두 대째 운행, 운용 중인 서른세 살 꾸러기라는 닉네임으로 자전거 활동 중인 정승현이라고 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십칠 년형 구형 이자르코맥스 림브레이크 버전이고요. 저 우측에 있는 거는 이제 이십 년형 이자르코맥스 구 점 구 디스크 브레이크 모델입니다.
들어가기 앞서 먼저 자전거 스펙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커스 이자르코맥스 십칠 년식 림브레이크 모델이고요. 구형 모델답게 변속선이 밖으로 나와 있는 outer cabling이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개인적으로 도색을 하셔서 마치 콜라보, 아트데코, frozen blue와 같은 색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구동계는 이제 울테그라 기계식 구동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랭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공삼사 컴팩트 크랭크의 뒤에는 이제 일일삼이 sprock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페달 같은 경우에는 룩 페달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림브레이크답게 울테그라 림브레이크 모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림브레이크 wheelset, 하이퍼 wheelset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에스웍스 터보 코튼 이십육 씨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압은 혹시 어느 정도로 유지하고 계시나요?
어, 좀 계절 날씨마다 조금 다르게 쓰고 있긴 한데요. 한 구십에서 구십오 정도 사용 중에 있습니다.
다시 핸들바 쪽으로 올라가면은 cockpit에는 이제 볼트, stem bolt mount로 해서 이렇게 mount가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바는 이제 하르마토 aero handlebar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얘는 이제 요 양쪽 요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좀 특징적입니다. 뒤로 넘어가면은 이렇게 포커스의 특징이죠. 구멍이 뚫려 있는 이 seat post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이제 에스웍스 파워 미러 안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자전거로 넘어가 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자르코 맥스 이천이십 년식 자전거이고요. 얘는 구동계가 현재 듀라에이스 전동 디아이 투 구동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아이 투 구동계인 만큼 앞드레일러와 뒷드레일러 역시 전동 구동계가 달려 있고요. 크랭크 같은 경우에는 얘와는 조금 다르게 컴팩트이지만 백육십오 밀리미터 crank arm을 갖고 있습니다. 컴팩트 오공삼사의 뒤에는 일일삼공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페달 같은 경우에는 룩 버전의 아시오마 페달을 장착하고 있고요. 그리고 wheelset으로 다시 넘어가면 오래간만에 보죠. 엔비 에스에스 wheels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듀라 에이스 디스크 버전인 만큼 듀라 에이스 디스크 브레이크와 특이하게 듀라 로터가 아닌 엑스티 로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로 그대로 올라오면은 포커스를 위한 파스포츠의 일체형 핸들바죠. 파스포츠의 에프원 일체형 핸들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운트 같은 경우는 일체형인 만큼 자체적인 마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뒤로 넘어오면은 동일하게 파워 미러 안장이 장착되어 있고요. 파워 미러 안장 밑에는 이렇게 스페셜라이즈드의 자체 라이트인 스틱스 라이트 마운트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 자전거와 포커스를 두 대를 타고 계시잖아요.
네네.
일단은 포커스를 먼저 설명하기 앞서서 얘네 전에는 어떤 걸 탔었나요?
어, 이게 두 번째 자전거인데요. 처음에 처음 입문했을 때 리액토 사백 림프레 모델을 제가 처음에 중고로 구매했는데, 어, 첫 동호회도 나가고 했을 때 제 자전거를 들어보고 다른 회원분들 걸 들어봤는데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정도 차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바꿔야 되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한 달 만에 다시 재판매를 하고 이 모델로 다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항상 기본의 동기는 항상 이제 남의 걸 들어보고 내 걸 들어본다.
네. 네.
아, 무겁구나. 역시 좋은 걸 바꿔야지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전거가 있는데 그러면은 같은 포커스를 개취하게 된 계기는 어떤 건가요?
포커스를 타다가 이제 포커스에 대한 만족도가 너무 좋았고요. 그 다음에 독일 제품에 대한 또 신뢰도도 개인적으로 있었고, 제가 이제 이 년 정도 돼 가는데 자전거 이 년 정도 타면서 가도기 같아요. 말 많이 나오는 림브냐 디브냐, 그 다음에 기계식이냐 전동식이냐 두 개 다 경험해보고 싶었고, 좀 신형 같은 경우는 제원상으로 마돈과도 비슷한 성능의 에어로 효과를 낸다고 하는데 좀 더 가볍다고 하-, 이게 들어가지고 <laughs> 과감하게 네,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얘는 지금 도색을 하셨는데 색깔이 엄청 예뻐요. 제가 먼저 처음에 사진을 받았을 때도 딱 보고서 든 생각이 와, 엄청 예쁘다 라는 생각이었는데 얘는 어쩌다가 도색까지 결정하게 되셨나요?
네. 어, 사실 제가 조금 남들이 좀 안 타는, 남들이 뭐 소유하지 않고 있는 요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원래 캔디레드 그 빨간색 제품이었는데요. 요렇게 제가 도색을 의뢰해서 요렇게 지금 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색깔이 콜라보의 아트데코 프로즌 블루랑 같은 모양이잖아요.
네, 거기에서 모티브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따오셨군요.
네네.
처음에 보고 어? 예쁜데? 어디서 많이 본 패턴인데?
네네.
했었거든요. <laughs> 나 그거를 잘 알아챘어요. <laughs> 아까 과도기 때 타셨다고 하셨었는데 과도기라고 하면 대략 갓 이제 디스크가 나오기 시작한 십구 년부터 이십 년 사이 그쯤을 과도기라고 하는데 림이랑 지금 디스크랑 다 사용을 해보셨잖아요.
네.
디스크가 뭐 좋다, 뭐 림이 더 좋다. 일단 두 개를 다 써보신 입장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어, 주변에서 브레이킹 성능은 사실 크게 차이가 없다. 어, 림 브레이크로도 충분하다. 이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어, 맞는 말이지만 두 대를 운영해보니까 확실히 다운힐이 조금 많은 코스라든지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확실히 힘이 좀 적은 힘으로도 제동이 잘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런 코스가 있는 날은 이제 확실히 저 신형 모델을 무조건 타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두 대가 있으시잖아요.
네네.
이렇게, 이렇게 예쁜 <laughs> 림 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
네.
둘 중에서 필드에서는 보통 어떤 걸 주로 타고 계신가요?
어, 지금 필드에서는 보통 이제 신형 모델을 타고 있고요. 집에서 이제 로라 탈 때는 이제 림브 모델을 좀 타고 있습니다. 네.
집에서만 타기에는 조금 아쉬운 예쁜 데칼인데 <laughs>
어, 그래서 이 뒤에 삼십이 티라서 좀 uphill 세팅을 했기 때문에 투어라든지 이제 요럴 때는 이제 가끔씩 이 친구도 <laughs> 갖고 나가는 편입니다.
지금 이제 요 자전거들이 초기 세팅에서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네네.
뭐 어떤 거를 업그레이드 하셨나요?
어, 구형 모델 같은 경우는 처음에 원래 마비 코스믹 프로 카본 사십 밀리미터 wheelset이었는데요. 어, 제가 조금 더 이렇게 레이싱 이런 벙을 이제 타다 보니까, 어, 고속에서 조금 항속 능력이 조금 더 좋았으면 싶겠다 생각이 들어서 여기 육십오 밀리미터 하이림 하이퍼 wheelset으로 바꾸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추후에 바꾸긴 한 건데 이제 미러 안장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과감하게 좀 고액이지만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미러 안장이 되게 동호인들 사이에서 되게 푹신한 소파로 유명하죠.
네.
엄청 비싼 게 단점이긴 하죠.
<laughs>
<laughs> 얘 같은 경우는 어떤 거를 업그레이드 하셨나요?
신형 같은 경우는 제가 드래곤볼로 거의 조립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다 원하는 제품들로 구성했고요. 어, 제가 엠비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제 wheelset은 엠비로 하였고요. 마찬가지로 안장도 미러 안장으로 하였고, 특히 드래곤볼 할 때 구하기가 가장 힘들었던 저 크랭크가 백육십오 밀리미터짜리 크랭크거든요. 저게 아, 가장 구하기가 힘들었던 <laughs> 제품입니다.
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룩 페달이 달려있는데 왜 굳이 룩이었나요? 시마노도 많이 쓰잖아요. 굳이 왜 룩이었나요?
어, 구형에서는 이제 파워 미터가 없어서 신형에서 필요해서 파워 미터를 이제 아시오마 양발을 사용 중인데요. 아시오마에서 이제 시마노 버전이 나오긴 한데 Q factor 길이가 조금 더 늘어나기 때문에 피팅이 좀 저한테 맞지 않아서 룩으로 갖게 되었고, 그거에 맞춰서 cleat을 좀 바꾸다 보니까 이것도 자연스럽게 시마노에서 룩으로 바꿔서 편하게 같은 cleat으로도 탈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네.
저는 얘가 먼저 룩을 써서 얘로 가신 줄 알았어요.
아, 네, 아닙니다. 네.
이거 같은 건 이제 마루도 얘기했듯이 이 핸들바 같은 경우에 일체형으로 파스포츠에서 나온, 나온 건데 타겟을 사실은 얘는 포커스가 타겟이었잖아요.
네.
이전에 있던 거랑 바꾸면서 뭐가 달라진 게 있었나요?
어, 원래 이씨 이스턴 핸들바로 나오는데요. 어, 스템이 워낙 무겁기 때문에 아마 요 포커스 요 모델 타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대부분 이렇게 경량을 위해서 요 에프원 모델로 바꿨을 거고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백오십 그램 이상 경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핸들바를 얘기했는데 얘만의 핸들바를 얘기할 수는 없죠.
네네.
요 핸들바는 어떤가요? 요 이게 이렇게 양쪽 끝으로 볼록하고 올라와 있는 게 좀 특징인 핸들바인데 얘는 어떤가요?
네네. 까르마토 에어로 투 모델이고요. 여기 움푹 들어간 곳을 팔로 아무리 이렇게 지지하다 보면 상당히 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마운트가 보면 되게 완전히 똑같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스템 볼트, 볼트에다 이렇게 박는 방식의 마운트이고, 얘는 이제 당연히 일체형 마운트인데, 얘랑 얘랑은 구성하는데 뭔가 어려움이나 이런 건 없었나요?
네. 네. 어, 두 대를 운용할 때 가장 중점으로 뒀던 거는 똑같은 위치에 저 바로 호환될 수 있게 언제라도 교체해서 나갈 수 있게 세팅을 하는데 중점을 두었기 때문에 아예 똑같이 듀얼 마운트를 사용해서 세팅을 해놨고요. 개인적으로 핸들바보다 뭔가가 더 위로 올라오는 타입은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아래로 할 수 있는 세팅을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지금 보면은 그대로 같은 위치에 같은 게 달릴 수 있도록 장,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콕핏 앞쪽 세팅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특이한 세팅이 이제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떤 라이트인가요?
아, 문라이트 제품입니다.
문라이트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옆에는 흔하게 볼 수 있으면 볼 수 있겠는데 볼 수 없으면은 좀 보기 힘든 아이디 이이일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위에는 이제 가민 팔삼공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팔삼공이야 많이 유명하고 많이들 쓰시는데 얘는 어떤 블랙박스인가요?
아이디 이십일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이제 유명한 블랙박스보다 조금 저렴한 편이고요. 뒤에 충전지를 갖고 다니면서 조금 교체하는 타입인데 한 개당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어, 유지되는 것 같고, 그래서 두 개 정도를 더 여분으로 갖고 다녀서 이렇게 한 여섯 시간 정도 라이딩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서 크게 뭐 불편함은 없어서 지금 계속 이렇게 잘 <laughs> 사용 중에 있습니다.
성능 같은 건 어때요?
사고가 나질 않아서 아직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이렇게 영상을 다시 보면은 어 자동차 번호판도 식별도 가능하고요. 뭐 만족하는 수준이라서 계속 사용 중에 있습니다.
아, 뒤로 다시 넘어가면은 안장 밑에는 이렇게 마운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요거는 어떤 마운트인가요?
어, 제가 자전거 이제 부품을 사면서 가장 만족도가 크고 가장 꿀템이라고 생각하는 조합인데요. 스페셜라이즈에 나오는 이제 파워 안장과 뒤에 전용 이제 스페셜라이즈 스틱스 요 후미등을 사용하면서 네, 너무 만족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장에서 꿀템이 나왔으니 이번에는 구독자님께서 생각하시는 꿀템 한 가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네네. 네. 어, 말씀드렸듯이 꿀템은 요 파워 안장과 어, 기존에 그냥 미러가 아닌 일반 파워 안장을 썼었거든요. 어, 한, 한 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괜찮았는데 백 킬로미터 이상이 넘어가면 아무래도 통증이 좀 왔었는데 요걸로 바꾸고 나서는 이제 백 킬로미터 이상도 무난하게 통증 없이 사용 중이라 정말 인생템이라고 <laughs> 생각할 정도로 사용하고 있고요. 뒤에 조합으로 이제 스틱스 아주 가볍고 충전도 쉬운 이제 후미등 사용 중이고, 추가로 하나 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이 시클로베이션 바 테이프를 좋아하는데요.
아,
어, 컬러가 정말 다양하게 나오는 제품이라서 어느 자전거 색상이라도 던지 이렇게 조합을 깔맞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정말 잘, 나, <laughs> 잘 나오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요 색깔이랑 프레임 색깔이랑 같이 돼 있고, 요 색깔이랑 또한 프레임 색깔이랑 같이 잘 매칭이 되네요.
네. 네. 네.
어, 심지어 디테일한 거는 요 케이블 엔드까지도 색깔을 맞추셨다는 거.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돈을 썼는데 이건 전혀 못 쓰고 있다라던가 이런 아쉬운 아이템 있나요?
어, 자전거적인 부분은 아닌데요. 그 알리에서 이렇게 저지를 몇 벌 구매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실망을 한 제품들이라, 어, 막상 입질 않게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자전거를 처음 입문할 때 자물쇠가 필요할 줄 알고 자물쇠를 샀는데, 이제 로드 자전거는 이제 자물쇠가 필요 없다는 걸, 네. <laughs> 어, 네, 나중에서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알리가, 알리 저지 같은 건 이제 물론 뽑기 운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어떤 분들은 별로 불만족하신 경우도 있는데 좀 뽑기 운이 안 좋으셨다거나 아니면 불만족하신 경우에 속하셨나요?
네. 네. 어, 빕 같은 경우는 좀 괜찮은 제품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상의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좀 많지 않았나 싶어요.
하나 더는 이제 자물쇠. 자물쇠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우리가 처음에는 진짜 이거 내가 비싼 건데 안 열어봐야지 하고 잠궈야 되고 많이 사는데, 이제 막상 자전거를 운용하게 되면은 실내에 들여놓거나 라이딩 중에 항상 눈 안에 놓으니까 사실은 짐이 될 수밖에 없죠, 이게.
네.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는 편이라서 아쉬운 아이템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어야 될 텐데요. 혹시 구독자분들 해주시고 싶은 한마디 있나요?
어, 그 유명한 자덕 중에 한 분이 조승현 작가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게 좀 기억이 많이 남는데요. 어, 생산적이지 않는 활동으로도 하루를 꽉 채워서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구나, 이런 멘트가 참 자전거 생활하면서 기억이 남는데요. 올해 한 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이 그냥 이 좋아하는 우리 이 사이클을 그저 그냥 즐겼으면 좋겠다 싶고요. 그 집에서 이제 라이딩을 나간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무복할 수 있게 항상 안전 라이딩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